안녕하십니까, 집탐정티비의 이상국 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나온 곳은 파주시 파주읍에 위치해 있는 신축 현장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방금 보신 이 뒤에 있는 두 개 동의 현장을 오늘 소개해 드리러 나온 거예요. 일반적으로 파주를 소개해 드릴 때는 뭐 역세권인 매물인 뭐 야당동, 운정동 이런 데 있는 매물들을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 오늘은 파주읍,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옆으로 논밭도 다 펼쳐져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오늘 현장을 소개해드리러 나왔다는 거는 뭔가 또 다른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제가 촬영을 하겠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뭘까요?
오다가 들었죠.
오다가 들으셨죠?
여기 가격이 어마어마하다면서요.
어마어마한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마어마가 위로 어마어마가 아니고요, 아래로 어마어마한 가격.
그러니까
운정 야당 쪽에서 오픈하는 현장들 쓰리룸 가보면요, 물론 사이즈는 크고 풀옵션 빵빵하게 주지만 분양가가 사억을 훌쩍 넘어가서 오억대 매물도 있고 막 이런데, 오늘 현장은 그런 집들의 반토막 가격의 집입니다. 반토막도 안 돼요. 아, 진짜 얼마인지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걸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상당히 아까운데, 진짜 경차 가격으로 계약부터 입주까지 모두 다 할 수 있는, 말도 안 돼 진짜.
기가 기가 막혀.
물론 오늘 집 같은 경우는 그런 다른 집들보다 사이즈는 조금 아담하고요, 옵션도 상당히 빠져 있어요. 하지만 그걸 다 빼면서 거품을 줄여가지고 분양가를 상당히 착하게 만들었다. 그 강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바로 옆에 행정복지센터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상업시설들도 다 이용하실 수 있고, 초등학교도 도보로 이백오십 미터 정도만 걸어가면 이용할 수 있는 상당히 위치 좋은 곳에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오늘 현장에 대한 자세한 분양가나 실입주금이 궁금하신 분들이랑 또는 뭐 서울, 경기도, 파주 지역에서 내 집 찾고 계신 분들은 저희 집탐정티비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본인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집들 쏙쏙 뽑아서 골라서 보여드리고, 오늘 현장에 대한 자세한 분양가 실입주금 다 안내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러면 구독 누르셨죠? 그럼 내부 모습 바로 보여드리러 갈게요. 자, 오늘의 현장 방 세 개짜리 쓰리룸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전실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 전실 같은 경우 이 정도 사이즈로 딱 만들어져 있고요. 자, 신발 신고 벗기에는 불편하지 않은 사이즈고 이쪽으로 이렇게 띄움 시공까지 다 완료를 해놨고요. 신발장도 살짝 폭이 큰 두 칸짜리로 해서 거울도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쫙 나 있는 걸로 해서 준비를 해놨고, 반대편으로는 일괄소등 버튼 당연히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도 색감 상당히 이쁘죠? 이렇게 청록색인가?
그렇죠?
어, 이렇게 청록색으로 이쁘장한 걸로 해가지고 아쿠아 유리 처리되어 있는 삼연동 중문 넣어놨고요. 들어가서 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현관에서부터 나오면은 우리 집 작은 방 그리고 메인 화장실 딱 준비되어 있는데 화장실 먼저 볼게요. 들어오자마자 손 씻을 수 있는 구조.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 이렇게 좀 넓은 폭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기 같은 경우는 이쪽 벽면으로 딱 들어가 있어서 해바라기 샤워기 이용해 가지고 샤워 그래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 놨고요. 세면대하고 변기는 이쪽으로 붙여놨어요. 그리고 거울 달려있는 수납장도 이렇게나 큰 걸로 해서 집어넣어놨기 때문에 넓은 정사각형 구조로 해서 만들어 놓은 메인 화장실이었고요. 반대편 쪽으로 있는 우리 집 작은 방 보러 가겠습니다. 우리 집 작은 방 같은 경우도 상당히는 그래도 여유 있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 미터 삼십오에 이 미터 육십오 사이즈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우리 집 작은 방 사이즈 치고는 상당히 넓게 뽑혀 있죠. 오늘 집 같은 경우는 중간방하고 작은 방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중간방도 이 정도 사이즈로 넓다, 작은 방도 널찍하게 나왔다 딱 생각하시면 되고요. 현관 바로 앞쪽에 있기 때문에 뭐 드레스룸으로 하셔도 되지만 우리 자녀방으로 했을 때에도 전혀 부족함 없는 그 정도 사이즈 돼요. 침대 충분히 놓으시고 이쪽 책상 그리고 옷장까지 놓는데 불편함 없는 사이즈로 다 만들어 놓은 우리 집 작은 방이었고요. 나가서 바로 옆쪽에 있는 우리 집 주방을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주방은 이렇게 일자형으로 해서 이쪽 벽면으로 쫙 붙여놨죠. 앞쪽부터 삼 구 가스레인지하고 후드 다 집어 넣어놨고 여기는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도 다 넣어놨고요. 조리 공간도 이쪽과 이쪽 여유 있게 뽑아놨고 싱크볼도 사용하시기 충분한 사이즈로. 우리 집 주방에 지금 여기에 지금 식탁이 준비가 돼 있는데 뭐 제 생각에는 여기는 차라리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그런 자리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냉장고 놓는다 그러면은 작은 식탁을 차라리 이쪽 편으로 빼서 이용을 하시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냉장고를 이쪽 편으로 놓으시고 작은 식탁을 저쪽으로 해서 이용하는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주방 바로 앞쪽으로 해서 우리 집 중간방이 있는데요. 중간방 들어가 볼게요. 중간방 사이즈는 이 미터 육십오에 이 미터 삼십오 사이즈로 거의 작은 방과 비슷한 사이즈로 만들어 놨는데 분양 사무실 자리라서 회의 테이블을 갖다 놨지만 여기다가 침대 놓고 뭐 책상 놓고 옷장 놓고 그래도 여유 있게 이용하실 수 있는 우리 집 중간방이고요. 중간방 창도 상당히 큼지막한 걸로 되어 있어서 환기나 채광 요걸로도 충분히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간방까지 보셨고 메인 공간인 거실을 보러 갈 거예요. 자, 여기가 우리 집 이제 거실 사이즈. 그래도 여유 있게 지금 뽑혀 있죠. 거실 폭은 소파 자리에서부터 티비 자리까지 삼 미터 삼십 사이즈로 여유 있게 지금 뽑아놨고요. 자, 오늘 집 같은 경우도 분양가가 상당히 저렴한 대신 없을 건 없습니다.
<laughs> 천장을 보셔도 에어컨 없고요. 기타 전자제품 옵션들은 싹 빼고 분양가를 낮추는 데 중점을 둔 집이기 때문에 가전제품은 찾지 마세요. 그냥 저렴한 걸로 들어오실 때 다 사서 들어오시는 게 오히려 더 싸게 집 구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우리 집 거실 샤시 같은 경우는 엘지 하우시스 정품으로 만들어 놨고요. 다른 방들에 있는 샤시들도 다 엘지 하우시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강마루 시공으로 해놔서 밝은 톤으로 해서 마련을 해놨고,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이쁘장하게 시공을 해놨어요. 자, 마지막 공간인 안방 보러 가실 건데, 안방 공간 그래도 사이즈 여유 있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 개방감 있게. 안방 사이즈 같은 경우는 삼 미터 이십오에 삼 미터 십 사이즈로 해서 그래도 여유 있게 딱 뽑아놨고요. 안방 창도 상당히 널찍한 걸로 해놓고 향 자체도 밝게 들어오는 향이기 때문에 여유 있고 따뜻한 안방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집 특징 중에 하나는 다용도실이 안방에 있다는 거. 자, 중간방이나 작은 방에 다용도실이 없는 대신 안방으로 다용도실을 해놔서 약간 호불호는 있어요. 안방에 왜 다용도실이 있냐 하시는 분도 있지만 작은 방에 없어서 우리 자녀 방을 좀 더 여유 있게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데, 다용도실 자체도 이쪽에서부터 이쪽까지 좀 길쭉하게 지금 만들어 놨고요. 제 뒤쪽으로는 대성 S라인 condensing 보일러 다 시공을 해놨고, 여기다가 세탁기 하나 딱 놓으시면 될 사이즈로 해서 다 준비를 해놨고, 이쪽으로는 뭐 수납장 하나 놓으셔가지고 간단한 정리 같은 것들 딱 하시면 될 정도, 그 정도 사이즈로 다용도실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안방 화장실 못 보셨죠?
화장실이 여기에. <laughs>
여기에 <laughs> 안방 문 뒤쪽으로 해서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맨 처음에 화장실이 하나인 줄 알았잖아.
우리 못 찾았잖아요.
<laughs> 못 찾았어.
<laughs>
그냥 넘어갈 뻔했어요. 자, 알찬 구조로 다 이용하시면 되는데, 자, 화장실이 넓진 않지만 그래도 변기, 세면대, 거울, 그리고 수납장까지 알찬 구조로 해서 다 집어넣어놨기 때문에 없는 것보단 낫지.
그럼.
아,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상당히 커요.
그럼요.
분양가가 진짜 착한 금액으로 나와 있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짜리 오늘의 신축 매물 보셨는데요. 자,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진짜 경차 한 대 가격으로 우리 집을 내 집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마법 같은 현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실입주가 적으신 분들은 무조건 전화 주시고 구경은 꼭 하셔야 되는 그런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 오늘 현장의 자세한 분양가와 실입주금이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이 집을 내 집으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집탐정티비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 이상국 팀장이 자세히 안내해드리고 계약부터 입주까지 도와드리는 파트너가 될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부터 주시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저희 집탐정티비는 더 좋은 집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집탐정티비의 이상국 팀장이었습니다.